세종시 사회적 기업을 알리고 희망찬 미래를 만들며
지역경제 활성화의 디딤돌이 되어드릴 세종나눔 토크의 진행을 맡은 이종현.
윤선입니다.
집이나 사무실 등 가장 많은 공간을 차지하는 게 뭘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저희는 기업이니까 탕비실에 냉장고, 에어컨, 정수기 등등이 있겠지만 아무래도 책상이나 소파 등이 아닐까 싶어요.
음. 그렇죠.
네.
네, 우리가 쉬기도 하고 또 공부하고 업무를 하려면 책상 같은 가구는 정말 중요하죠. 특히 직장인에게 효율적인 공간을 만들 사무용 가구 중요합니다.
맞아요.
그죠?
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세종시 사무용 가구를 책임지는 디에스퍼니처 대표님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오늘 이렇게 나오셨는데요.
네.
회사 소개와 간단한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디에스퍼니처 대표 조두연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디에스퍼니처는 2018년도에 세워진 회사고요.
음.
세종시에 있는 회사로서 조달청을 통해서 세종시청 같은 관공서, 그리고 전국의 초중고등학교 같은 교육기관에 대학교에 가구를 납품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음.
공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시대 현상을 반영해서 어떻게 하면 공간을 좀 더 효율적이고 아름답게 꾸밀 수 있을지 계속 연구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네, 아무튼 사무용 가구 아무래도 어감도 그렇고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통일되어야 할 것 같은데요.
네.
대표님이 생각하는 남다른 디자인 철학이 있을까요?
아, 네.
음.
조달청을 통해서 제작되고 납품되는 가구들은 다 비슷하게 생겼다 그런 인식을 많이 하고 계신데요.
네네.
저희는 새로운 색상을 도입하고 또 새로운 디자인 가구들을 도입하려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았을 때 건축가들이 가구 디자인을 많이 책임졌는데요.
네.
특히 현대 건축가 디자인에 많은 영향을 미친 바우하우스의 가구들을 재해석해서 또 사용자들이 좀 더 쉽게 접할 수 있도록 그런 노력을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가구가 몇 년 전부터 또 친환경이 많이 중요해졌는데요. 특히 내 아이의 건강을 위해 접착제를 어떤 걸 쓰는지, 원목인지, 자재는 E0 등급을 찾는 등 친환경 자재를 많이 찾는데 디에스퍼니처는 어떤가요?
네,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학교 및 초중고등학교에 납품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학생들이 사용하는 만큼 친환경 자재 사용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단가는 좀 더 높아지더라도 보기에는 똑같지만 포름알데하이드 같은 유해 물질이 적게 발생되는 고가의 원자재를 사용하고 있고요. 또 우리 아이들이 좀 더 안전한 환경에서 학교를 다닐 수 있도록 힘을 쓰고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에는 이런 제품들을 사용한다는 인증을, 친환경 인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친환경의 좋은 가구 그리고 세종시의 사무실 곳곳 공간을 책임지고 계신데요.
네.
끝으로 DS 퍼니처의 비전 그리고 세종시 그리고 지역민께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는 세종시의 발전, 그리고 시민들의 발전, 기업의 발전이 다 따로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세종시는 역사가 길지 않은 만큼 큰 기업들이 아직 부족한 상황인데요.
그쵸. 예, 예.
저희 디에스퍼니처가 세종시에서 응원해 주시는 만큼 더 큰 회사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고, 또한 앞으로 디에스퍼니처가 얼마나 발전하는지 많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보니까 상당히 비주얼도 있으시고 젊으신 대표님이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젊은 대표가 활동하시기에 어떠신가요? 어려운 점은 없으신가요?
어려운 점도 있고 좋은 점도 있는데요. 먼저 좋은 점은 아무래도 가구 업계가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좀 더 젊은 제가 이제 이렇게 활동을 하니까 좋게 봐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또 새로운 디자인이나 그런 부속 이런 것도 좀 더 적극적으로 채용을 할 수 있어서 저는 굉장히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네, 네, 그렇습니다.
재미가 있으시겠네요. 네.
감각적일 것 같아요.
네, 굉장히
<laughs> 그러니까요.
네, 맞습니다.
유리한 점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너무 기대가 됩니다.
보는 저희도 굉장히 좋죠.
예.
<laughs> 네.
<laughs>
우리의 생활과 밀접해 있는 가구, 그런 가구를 품질 좋은 친환경 자재와 색다르고 다양한 디자인을 추구하는 디에스퍼니처의 더욱더 다양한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세종시 사회적 기업의 발전과 함께하는 세종나눔토크, 지역경제 발전에 함께하겠습니다.